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어, 제가 성범죄 사건을 많이 하는 데다가 음, 최근에 이제 공무원 사건을 많이 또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공무원 뭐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관련돼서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고, 물론 이제 그 국가공무원법이 적용이 되는 게 단순하게 무슨 뭐, 어, 뭐, 딱 진짜 공무원만 그런 게 아니라 공공기관이라든지, 어, 뭐, 그게 이제 준용되는 여러 가지 이제 직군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상담도 하게 되고, 또 이제 선임을 해서 의견서를 쓰거나 하면서도 계속 판례를 업데이트하고, 또 내가 진행되는 사건들에 대해서도 어쨌든 이게 데이터가 막 쌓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알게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강제추행죄 똑같은 가-, 죄명이 강제추행일 때 어, 사례에 따라서 확연하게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어떤 거냐면, 직장 내에서 어, 알고 있는 사람 간의 추행의 경우에는 길거리에서 혹은 뭐 이제 굉장히 사적인 어, 곳에서 만난 사람과의 이제 강제추행 분쟁보다 훨씬 더 세게 처벌을 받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상사가 뭐 부하 직원을 추행했다, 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강제추행으로 이제 신고를 많이 하죠. 자, 그렇게 되는데, 음, 이걸 굳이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강제추행으로 볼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도중에 이제 죄명이 강제추행으로 바뀌거나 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판결문을 봤을 때 강제추행이라고 써있는 사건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어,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어, 추행의 경중에 좀 차이가 나는 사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뭐 예를 들자면 가서 막 엉덩이를 막 만졌어. 모르는 사람의 엉덩이를 막 만져가지고 추행을 했다. 와. 음, 이런데, 이런데 있죠. 이런데. 이, 이런, 이런 데를 어쨌든 이렇게 막 뭐, 뭐 얼굴을 막 쓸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머리카락을 뭐 쓰다듬었다든지, 아니면 어깨를 이렇게, 어, 이렇게 터치를 했다든지, 어깨를, 어깨 동무를 했다든지, 약간 이런 추, 이 정도의 추행은 뭐 엉덩이를 뭐 움켜잡았다든지, 엉덩이를 뭐 여러 차례 뭐 이렇게 만졌다든지, 쓸었다든지, 이런 거보다는 추행의 강도가 약하다고 생각이 되잖아요. 어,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엉덩이를 만졌다가 훨씬 더 고의성도 있고, 어, 죄질이 이만큼 안 좋고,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이렇게 이, 이, 이런데 뭔가 친구들 사이에선 만질 수 있는 그런 데는 죄질이 조금, 친구 사이에도 엉덩이를 만지진 않잖아요, 이성간에. 아무튼 뭐 그런데 요렇게 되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판결 선고가 이렇게 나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일까? 그러니까 궁금해서 이제 찾아보기 시작한 거죠. 얘는 모르는 애야.
아니면 굉장히 사적으로 알고 있는 애야. 근데 얘는 직장 내에서 알고 있는 애예요. 직장 내에 어떤 관계가 있는 사람인 경우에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어, 뭔가 굉장히 뭐, 뭐라 그럴까? 굉장히 좀, 어, 수위가 심한 추행을 제외하고 어, 그런 걸 빼고 비교를 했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되게 놀랍다. 왜일까? 또 고민을 해보고, 또 그러면 직장 내에서 알고 있는 사람이 피해자와 가해자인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건가? 벌금 잘 안 주나? 이런 것도 궁금하고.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조금 해본 거죠. 그리고 이제, 어, 뭐 그 결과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직장 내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한다면은, 어, 가해자가 회사에서 징계를 받잖아요. 그럼 징계를 받는 것도 이 사람으로서는 어쨌든 이 죄값을 받는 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떤 경우에는 법원에서 반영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조금 낮게 봐주거나 혹은 이제 높게 봐주거나 뭐 그럴 수 있죠. 아, 걔는 이미 죄값을 어느 정도 치렀으니까 조금 깎아주자. 혹은 어, 뭐 직장 내에서 이런 거는 용서할 수가 없지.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주거나 뭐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바깥에서 뭔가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어, 사건의 개수도 더 많아지는 거고, 어, 좀 뭐 잃을 게 많아지는 거지. 어쨌든 가해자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되는 거고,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어, 내가 어쩌다가 밖에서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잘못을 했어. 그러면 어쨌든 일회성으로 끝나는 거지만, 직장 내에서 가해자가 어, 있, 있다, 존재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출근할 때마다 걔 얼굴 봐야 되잖아. 이 슈레이 같은, 어? 그러면서 막 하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고, 어, 출근이 지옥 같고, 뭐 이렇게 되겠죠. 주변 사람들이 알지 않을까? 뭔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되게 고통을 받은, 받는 거가 이제 상상이 되니까 일단 고통의 강도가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사건의 경우에는 어, 일반적인 단순히 어느 부위를 어떻게 했다라는 추행의 그 내용만을 가지고는 조금 이해할 수 없게끔 판결이 선고가 되더라 라는 걸 일단은 알았고, 그러고 나서 제가 또 막 찾아봤죠. 직장 내 선후배 관계 혹은 직장 상사 뭐 이런 관계에서 추행이 있었고 합의 안 됐고 그런 경우에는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항상 나오는 건가? 라고 찾아봤더니 벌금형이 나오기도 합니다. 벌금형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약식 기소가 된 사건이에요. 어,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 가해자와 피해자가 존재를 하는데 이 사건이 약식 기소가 됐다. 그러면 이제 벌금형이 나오겠지? 근데 약식 기소가 안 됐어. 정식 기소가 돼가지고 어, 사건이 이제 진행이 돼야 돼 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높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거의 맞는다 라는 거죠. 제가 쭉 찾아봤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식 기소가 된 사안의 경우에 합의가 되지 않으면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예상이 되겠구나. 그래서 최대한 선처를 받으려면 뭐 피해자랑 합의를 하든지 뭐 이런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벌금형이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일단 좀 인식을 하신 다음에 어, 어떻게 사건을 좀 대응하는 게 좋을지를 고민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